여기에 전 법무부 특별검사이자 전 에프비아이 국장인 로버트 뮬러의 삶이 있습니다. 뮬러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선거운동과 관련된 러시아 정부와 개인들 사이의 모든 연계 또는 조정을 포함하여 이천십육 년 대선에 대한 러시아의 간섭을 조사하기 위해 이천십칠 년 오월에 임명되었습니다. 생년월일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 칠일 생년월일 뉴욕, 뉴욕 출생명 로버트 스완 뮬러 삼 세 아버지 로버트 스완 뮬러 주니어 기업 경영 간부. 어머니 앨리스 트루에스데일 뮬러 결혼 앤 스탠디시 뮬러 일구육육 현재 자녀 멜리사와 신시아 교육 프린스턴 대학교 비 에이. 천구백육십육 년 뉴욕 대학교 나. 천구백육십칠 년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 버지니아 대학교 제이. 군복무 미 해병대와 예비역 일구육육 천구백팔십 년 뮬러 대위는 엠유에이치엘이알으로 발음됩니다. 제이. 에드거 후버 이래로 에프비아이 국장을 가장 오래 역임한 사람은 십 년 임기가 만료된 후 이 년 더 복무하도록 임명된 최초의 에프비아이 국장입니다. 베트남에서 복무한 공로로 브론즈 스타, 퍼플 하트, 베트남 갤런트리 십자가 및 두 개의 해군 표창 메달을 수여했습니다. 마누엘 노리에가와 존 가티의 기소를 감독했고 팬암 항공기 백삼 편 폭파 사건에 대한 수사를 이끌었습니다. 구일일 테러 공격 이후 뮬러는 에프비아이를 법 집행은 물론 국가 안보에 초점을 맞춘 기관으로 변모시키고 전 세계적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테러에 대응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일구칠삼 일구칠육 피에이치아이에스비유알와이 매더슨 언드 수트로 로펌의 부변호사로 합류합니다. 일구칠육 일구팔이 매서추세츠 북부 지방검사. 일구팔이 일구팔팔 길 언드 발로 법무장관의 파트너. 이천일 년 칠월 오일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에 의해 에프비아이 국장으로 지명. 이천일 년 칠월 십삼 일 법무부는 뮬러가 전립선암 치료를 위해 수술을 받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관계자들은 뮬러가 사월에 진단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이천일 년 구월 사일 에프비아이의 제여섯 대 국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육 일 의회는 뮬러의 임기를 통상적인 고정 십 년 임기에서 이 년 더 연장하는 법안을 통과시킵니다. 그의 임기 연장은 백 대 영의 투표로 상원을 통과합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사 일 에프비아이 국장 십이 년 임기 후 사임합니다. 제임스 코미가 그의 뒤를 이어 새로운 기관장이 됩니다. 이영일사 이영일칠 윌머헤일 법률 사무소의 파트너. 이천십사 년 구월 볼티모어 레이븐스의 레이 라이스와 관련된 가정폭력 사건에서 어떻게 증거를 수집했는지에 대한 엔에프엘의 조사에 대한 거의 네 개월간의 독립적인 조사를 시작합니다. 그는 이후 구십육 페이지에 달하는 자신의 조사 결과를 요약한 보고서를 발표하며 엔에프엘은 가지고 있던 정보를 더 많이 했어야 했고 이월 십오 일 이영일사 사건에 대한 모든 이용 가능한 정보를 얻기 위해 추가적인 조치를 취했어야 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칠 일 부즈 알렌은 국가안보국과 함께 일하는 부즈 알렌 계약자가 팔월 정부 재산을 훔치고 기밀 자료를 무단으로 제거한 혐의로 기소된 후 회사의 보안 및 관리 과정에 대한 외부 검토를 수행하기 위해 뮬러를 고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칠 일 로드 로젠스타인 법무차관은 이천십육 년 선거에서 트럼프의 선거 캠프 동료들과 러시아 관리들 사이의 잠재적인 공조 관계를 포함하여 러시아의 간섭에 대한 연방 수사를 감독할 특별 변호사로 뮬러를 임명합니다. 제프 세션스 법무장관이 이천십육 년 대선 캠페인에 대한 조사를 거부했기 때문에 로젠스타인은 뮬러의 업무를 감독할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 일 뮬러의 러시아 수사와 관련하여 트럼프의 전 선거 캠프 의장인 폴 매너포트와 그의 동료인 닉 게이츠는 돈세탁 음모, 거짓 진술 및 미국에 대한 음모를 포함한 열두 개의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트럼프 선거 운동의 전 외교 정책 고문인 조지 파파도풀로스가 러시아 수사와 관련하여 에프비아이에 거짓 진술을 한 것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다는 법원 소송이 봉인 해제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일 일 마이클 플린 전 국가안보보좌관은 에프비아이에 거짓 진술을 한 것에 대해 유죄를 인정합니다. 그는 뮬러의 팀과 협력하는 것에 동의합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 일 트럼프 인수팀을 대표하는 변호사들은 러시아 수사 과정에서 뮬러의 팀이 변호사와 고객 특권으로 보호되는 문서를 포함하여 수만 건의 인수인계 이메일에 무단으로 접근했다고 비난하는 편지를 의회 의원들에게 보냅니다. 뮬러의 대리인들은 혐의를 부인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오 일 뉴욕타임즈는 트럼프가 이천십칠 년 유월 뮬러 특검의 해고를 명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도널드 맥간 백악관 고문은 명령을 수행하는 대신 그만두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십육 일 뮬러 특검팀은 이천십육 년 대선에 개입한 혐의로 십삼 명의 러시아 국민과 삼 명의 러시아 기관을 기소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삼 일 게이츠는 에프비아이에 거짓말을 하고 음모를 꾸민 것에 대해 유죄를 인정합니다. 그의 이 유죄 인정 합의의 일환으로 게이츠는 뮬러 특검팀과 협력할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 일 뉴욕타임즈는 트럼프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 뮬러 특검의 두 번째 해고 시도를 고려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일 일 양당 상원의원 그룹은 뮬러 특검의 해고를 더 어렵게 만들 법안을 소개합니다. 독립 및 청렴 특별법은 뮬러 특검이 법무부 고위 관리에 의해 선의에 대해 때문에만 해고될 수 있도록 보장함으로써 그를 보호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십삼 일 뮬러 특검팀은 러시아 정보기관인 지알유의 십이 명을 기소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 일 매너포트는 버지니아주에서 재판을 받은 후 십팔 건의 혐의 중 팔 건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 일 매너포트는 뮬러의 팀과 협력하기로 동의하고 두 번째 재판을 받는 대신 공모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합니다. 그가 협력하기로 한 합의를 이행하면 검찰은 돈 세탁과 은행 사기를 포함한 다른 혐의를 취하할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 일 트럼프는 특검의 질문에 서면 답변을 제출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 일 법원 제출에서 뮬러의 검찰은 매너포트가 유죄 인정 합의를 위반하고 에프비아이와 특검 사무실에 거짓말을 함으로써 연방 범죄를 저질렀다고 비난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뮬러 보호 법안에 대한 상원 표결이 유타주의 공화당 상원의원 마이크 리에 의해 막혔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구 일 트럼프의 전 변호사 마이클 코언이 의회에 거짓말을 한 것에 대해 유죄를 인정하고 뮬러의 팀과 협력하기로 한 합의에 서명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칠 일 뮬러와 연방검찰이 공개한 코언과 매너포트 관련한 법원 제출 서류에는 두 남성이 공개적으로 그리고 특검 수사관에게 한 거짓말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처음으로 검찰은 트럼프가 직접 코언에게 트럼프와 불륜을 주장하는 여성들을 침묵시키기 위해 돈을 지불하도록 지시했다는 코언의 진술을 지지합니다. 이와는 별도로 매너포트는 검찰과 협력하기로 합의한 후 행정부 관리와의 접촉을 포함하여 거짓말을 한 것으로 주장됩니다. 이 서류의 폭로에도 불구하고 트럼프는 석방 후 트위터에 대통령을 완전히 클리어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올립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오 일 트럼프의 동료 로저 스톤은 공식 절차 방해 혐의 일 건, 거짓 진술 오 건, 증인 조작 혐의 일 건 등 세 가지 혐의로 체포 및 기소되었습니다. 플로리다의 한 연방 법원에 처음 모습을 드러낸 후 그는 밖에 모인 군중에게 자신이 억울한 누명을 썼으며 혐의가 정치적인 동기가 있다고 믿습니다. 그는 트럼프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군중 속에 있던 시위자들은 그를 가둬라라고 구호를 외칩니다. 이후 스톤은 유죄를 선고받아 연방교도소에서 마흔 개월을 선고받고 복역 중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칠 일 매너포트는 뮬러 특검의 수사로 인한 금융사기 유죄 판결로 마흔일곱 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받고 있지만 이 범죄는 트럼프의 이천십육 년 선거운동 의장으로서 매너포트의 업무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삼 일 매너포트는 공모 및 방해 혐의와 관련하여 마흔세 개월의 추가 징역형을 선고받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이 일 뮬러 특검은 수사를 종료하고 윌리엄 바 법무장관에게 보고서를 전달합니다. 법무부 고위 관리는 씨엔엔에 더 이상의 기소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사 일 바는 뮬러 특검의 수사에서 나온 주요 결론을 요약한 편지를 공개합니다. 바의 네 페이지짜리 편지에 따르면 증거는 트럼프 선거운동 구성원들이 선거를 방해하기 위해 러시아 정부와 암묵적으로 범죄 음모를 저질렀다는 것을 입증하기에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바는 뮬러가 대통령이 범죄적인 사법방해죄를 저질렀는지에 대한 결론에 도달하지 못했다고 설명합니다. 바에 따르면 뮬러는 트럼프의 기소를 거부했지만 그 보고서는 대통령을 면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바는 궁극적으로 법무장관과 로젠스타인은 그 증거가 대통령을 사법방해죄로 기소하기에 충분하지 않다고 결정했다고 썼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오 일 뮬러는 법무장관이 특검 보고서를 요약한 것에 대한 응답으로 바에게 편지를 씁니다. 편지에는 공개 석방을 위한 수정 조치로 표시된 소개와 임원 요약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칠 일 뮬러는 바에게 두 번째 편지를 씁니다. 메모에서 뮬러는 법무장관에게 보고서 결과를 수정한 특검팀의 요약을 공개할 것을 요청합니다.
국무부가 의회에 보내고 삼월 이십사 일 오후 늦게 일반에 공개된 요약 편지는 이 사무실의 업무와 결론의 맥락, 성격, 실체를 완전히 포착하지 못했습니다. 뮬러는 편지에 쓰고 이는 나중에 대중에게 공개됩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삼십일 일 바는 자신의 삼월 이십사 일 편지가 언론에 의해 뮬러의 보고서의 요약으로 부정확하게 특징지어지고 있다고 선언하며 의회에 또 다른 편지를 보냅니다. 제 편지는 특검의 수사나 보고서에 대한 철저한 재검토가 아니었고 그렇다고 주장하지도 않았습니다. 바는 씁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팔 일 뮬러의 보고서의 수정된 버전이 공개됩니다. 사백사십팔 쪽의 문서의 첫 번째 부분은 잠재적인 공모 범죄에 대해 뮬러 팀이 수집한 증거를 상세히 설명하고 캠페인과 관련된 개인들을 기소하지 않기로 한 그들의 결정을 설명합니다. 보고서의 두 번째 부분은 대통령의 사법방해 가능성과 관련된 열 개의 에피소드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뮬러가 트럼프를 기소하지 않기로 한 결정은 현직 대통령의 기소를 금지하는 법무부 지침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뮬러는 그 증거가 무죄를 정당화하게 된다면 트럼프를 풀어줬을 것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구 일 뮬러 특검은 대통령을 형사 범죄로 기소하는 것이 헌법적 선택이 아니라고 선언하는 공개 성명을 발표합니다. 그는 특검 사무실이 문을 닫고 사생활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사 일 뮬러 특검은 하원 법사위원회와 하원 정보위원회 앞에서 증언합니다. 그는 법사위원회에 그의 조사가 대통령의 무죄를 입증하지 않았다고 주장하지만 트럼프의 행동이 사법방해에 해당한다는 민주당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 일 법무부에서 새로 발표된 수치에 따르면 뮬러 특검 조사는 조사 과정 동안 총 삼천이백만 달러의 비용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 일 스톤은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행정부의 관용을 받았습니다. 이 발표는 스톤이 연방 교도소에 신고하고 마흔 개월형을 복역하기 며칠 전에 나왔습니다. 그 다음날 뮬러 특검은 워싱턴 포스트에 스톤이 여전히 유죄 판결을 받은 중범죄자이며 당연히 그렇다는 논평을 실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 일 버지니아 로스쿨은 뮬러가 이천십육 년 대선에서 러시아의 개입에 대한 조사에 대한 수업을 가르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